오늘은 웨스트필드 타워, 그 시드니 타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왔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하루입니다. 주말이기 때문에 좀 사람이 많을 거예요, 밖에 아마. 그래도 돌아다녀야지, 주말인데. 나중에 못 놀 거 아닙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리셉션에 가서 어떤 외국인한테 이제 얘기를 했는데 되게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시더라고요. TFN 집 주소 변경도 번호도 알려주고, 네, 집을 생각보다 좀 일찍 구했다고 해야 되나? 네, 그래가지고요. 오늘은 이제 시드니 타워 아이를 한번 구경하러 갈 거예요. 주말이라 27,600원 줬습니다. 원래 평일에는 한 21,000원 하더라고요. 또 어제 예약을 해가지고 당일 예약이 안 된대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또 비가 오네. 아, 약간 흐리면 비가 오고 또 금방 맑아지고, 이게 시드니의 날씨인 것 같네. 시드니의 하루. 비 오네. 거의 다 와갑니다. 웨스트필드 보이시죠? 저기 타워에 올라갈 거예요. 아, 이거는 비싼 시계들. 롤렉스랑 브라이틀링. 그리고 여기 또 그랜드 세이코랑 스와로브스키도 있고. 오, 와, 크리스마스 분위기 장난 아니다. 우와, 자라도 있고. 이야, 와, 멋지죠? 이렇게 돼 있어요. 우와, 잘 꾸며놨네. 여기도 명품은 다 있네요. 프라다, 미우미우, 뭐 이렇게 펜디도 있고, 뭐 되게 많아. 티파니 앤코도 있고요. 와, 짐 메리, 셀린느도 있네. 나 잘 찾아가고 있는 거 맞겠지? 아, 일단 화장실 좀 들려야겠다. 아, 맞는 것 같죠? 뭐 먹을 것도 있고. 아, 여기 화장실이 너무 멋있게 생겨가지고. 이거 봐요. 노래부터 설레. 이야, 여기를 가는 겁니다, 이제. I love Sydney. 뭐? I love Sydney? I love? 이거 봐요.
반대로 나오네. Wow, it costs 26 million to construct the entire building. Construction complete the Sydney Tower is the tallest. 뭐라는 거지? 이야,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기념품으로 사갈 수 있는 거지. 빰빰빰 레고. 크, 좋네요. <laughs> 여기를 가는 거예요, 여기. 딱 돌아보고 이따가 점심 먹어야겠다. 근데 아직 너무 일찍 와가지고 12시 15분까지인데 15분 전에는 미리 도착해 있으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11시 몇 분이지? 40 몇 분인가? 11시 31분이네요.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넓은 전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 이거 보러 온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걸 본다고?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 4D 영상을 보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 난 그게 끝인 줄 알았네, 진짜. 갑니다. 오, 기대되는데? 와, 멋지다. 이야, 다 보이네. 이야, 이렇게 생겼어요. 전망이 한눈에 다 보여요. 인도는 얼만큼 남고 독일은 얼만큼, 모스크바. 와, 미쳤다. 이야, 비행기도 보이고. 와, 헐. 장난 아니다. 저기 달링하버네. 와, 이게 참 말이 안 나오네요. 진짜 넓지 않습니까? 와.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Sydney Tower Eye. If you are joining travel class Skywalk.
와. 좀만 더 보여드릴게요. 와, 아, 이거 앉기가 너무 무서워. 와, 센트럴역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뭐 위층에 뭐 파는 거, 음료수 팔고, 이렇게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타워 또 언제 와보겠어. 여러분 유튜브로라도 많이 보세요. 이야.
와, 진짜. 근데 좀 안개가 꼈다. 하여튼 view는 정말 끝내준다는 거. 아, 롯데타워도 이렇게 생겼으려나? 비행기도 다 보이고. 이렇게 보고 나서 점심을 먹으러 가볼 거예요. 와, 진짜 다시 봐도 장난 아니다. 근데 약간 이게 미세먼지인지 안개인지 이거 아기자기한데? 이거 하나 살까? 왔는데? 오씨, 하나 살까? 캥거루, 뭐 병따개 이런 게 있는데 뭐 하나 사야겠다. <laughs> 인형도 있네. <laughs> 와, 귀엽네요. 우와, 이거 대박. 왔는데 뭐 하나 좀 사면 좋지 않을까? 기념품 한 개 정도는 사자. 기념품 샀지롱. 아, 이거 시계랑 무슨 코알라 열쇠 고리인데 너무 이뻐요. 밥 먹으러 가야지. 이푸드라는 데 왔는데 맛있을 것 같죠? 27,000원 정도고 간장 베이스로 된 돈코츠 라멘 같아요. 토핑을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와, 맛있겠다. 각도가 이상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데 맛있다. 먹고 오겠습니다. 먹는데 약간 느끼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일본의 맛이 확실히 느껴져요. 고기도 많고 그러니까 special인가 보다. 아, 너무 맛있게 먹었고 조금 느끼하긴 한데 배가 너무 부르네요. 여기 와서 약간 양이 줄은 것 같아요. 일단 저는 H&M 가서 양말 좀 사야겠어요. 조금 비싼 것 같아서 아디다스 어디로 왔는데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뭐지?
The magic hat.
뭐가 하는데 웨스트필드 앞에서?
Now this is a magic hat, you can always tell because magic hats are bigger on the inside. Check it out.
마술하나 봐요.
Ho, ho, ho!
Wow.
Yeah. So the finale, reach inside your wallet, take out $5 or $10, and just leave your wallet inside of the hat.
마술하나 봐요.
But seriously, guys, my
결국은 아디다스 양말 샀습니다. 25불이니까 한 22,000 얼마? 여기 뭐지? 이거 보여드릴게요. 와, 이렇게 춤도 추네? 대박. 아, 미쳤다. 이게 비트박스야. Wow. 예, 예, 야. 장난 아닌데? 아, 와, 와, 와. 우와, 미쳤다. 와, 선수인가? 와, 너무 잘해.
She take my money when I'm in need. Everyone here looking for some old school hip hop. Hands up.
와우. 경찰 오는데? 뭐야? 아니구나. 오, 멋있어, 멋있어. 아, 나 화장실 가야 되는데. 아,
Hey shorty, it's your birthday. We go party like it's your birthday. Hey shorty, it's your birthday.
와.
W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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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ome on,
오.
go.
아, 시드니 타워가 좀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mate.